지금부터는 코로나 소식입니다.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댄스학원과 콜라텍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나왔습니다. 특히 콜라텍은 사백 명 이상이 이용을 했는데 엉터리 전화번호를 적은 사람도 있어 방역당국이 접촉자 찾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학교와 북구청에서도 감염이 이어져 신규 확진자는 다시 스무 명대로 늘었습니다. 김규태 기자입니다.
지난 십육 일 최초 확진자가 나온 울산의 한 댄스학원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. 나머지 수강생 십여 명은 현재 자가격리 중이어서 추가 확진 가능성도 있습니다. 확진자가 다녀간 중구의 한 콜라텍에서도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사백 명 이상이 다녀간 것으로 확인돼 추가 감염에 대한 우려가 높습니다.
큐알코드가 한 이백 명 되고 이제 수기가 또 한 이백 명 정도 되는데 수기 전화번호를 우리 확인을 해보니까 안 맞는 게 좀 더러 나와요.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보고 재난문자를 발송을 하는 거죠.
남구의 한 중학교 삼 학년 학생도 가족 간 감염으로 양성 판정을 받아 전교생 등 이백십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. 북구청에서도 전날 확진된 직원과 같은 층을 쓰는 다른 과 직원 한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나머지 오백칠십여 명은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. 하루 확진자 수도 나흘 만에 다시 이십 명을 넘어섰습니다. 지난 십이일 삼십삼 명이 발생한 뒤 십오일에는 구 명까지 줄었지만 확진자 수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. 부처님 오신 날이 새로운 중대고비가 될까 방역당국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.